천연 오일에 관심이 있다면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천연 향은 강하게 퍼질수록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. 천연 에센셜 오일은 고농축이기 때문에 분사 방식에서는 향이 자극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. 100% 천연 오일의 본질은 향이 아니라 공기와 정화입니다. 자연에서 꽃내음과 풀내음이 공기를 타고 다가오듯 천연 오일 역시 실내에서도 공기로 남아야 합니다. 그래야 냄새를 덮는 것이 아니라 공기를 정돈하고 본연의 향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세라모라는 향을 뿌리지 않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것은 향이 아니라 미세한 수분 안개입니다. 물과 함께 초음파로 미세하게 확산된 향을 세라믹에 머금게 하고 그 세라믹이 천천히 공기로 향을 남깁니다. 그래서 공기가 먼저 부드러워지고 그 안에서 천연향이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. 천연향에는 강한 분사가 아니라 머무를 구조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세라믹과 수성 방식이 함께여야 합니다. 세라모라는 당신의 공간을 공기로 정화하고 숨을 쉼으로 정돈합니다.